안녕하세요. 연제구 진로교육지원센터를 방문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연제구 진로교육지원센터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청소년들이 자신의 소질과 적성을 깨닫고 내일로 향한 자신만의 진로를 개발하도록 돕는 곳입니다. 저는 이곳 센터의 센터장을 맡고 있는 이은준 교수입니다. 저는 동서대학교 청소년 상담심리학과의 교수로도 재직하고 있는데요. 우리 청소년들이 미래를 그리는 일에 도움을 주고자 이렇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연제구 진로교육지원센터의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들이 어떤 흥미로운 진로 경험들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계신 우리 선생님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진로 심리검사 진로 동아리 담당 김지연입니다. 중고등학교로 찾아가는 진로 적성검사를 실시하여 학생들이 자신에 대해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관내 학교 진로 동아리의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고 센터에도 자체 진로 동아리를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월 1회 진행되는 진로 체험 교실도 있는데요. 특정 직업 분야에 대해 직접 체험해봄으로써 자신의 숨겨진 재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학교 직업체험 꿈길 담당자 김현진입니다. 중고등학교로 찾아가는 직업체험과 특강을 실시하여 다양한 진로 분야의 전문가들의 만남을 통해 진로 탐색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4차 산업 동아리를 구성하여 인공지능 코딩, 3D 프린팅 기술을 사용하는 체험을 통해 자신만의 역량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제구에는 청소년들의 다양하고 현실감 있는 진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기꺼이 직업 현장을 개방해 주신 많은 꿈길 체험처들이 있는데요. 이 체험처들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시설 안전 부분을 확인하고 진로 체험 프로그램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족 진로교실 진학설명회 담당 이도훈입니다. 요즘 많은 부모님들께서 자녀의 진로에 대해 어디서 정보를 얻고 좋은 교육의 기회를 접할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십니다. 우리 센터에서는 이러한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학부모 특강과 가족 단위 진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직 교사를 모시고 진행하는 진학 설명회를 통해 대학 진학 정보와 입시 준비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 오광희입니다. 우리 센터에서는 1년에 한 번씩 진로 박람회를 개최하는데요. 한 장소에서 다양한 직업에 관한 정보를 얻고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 그리고 학부모님에게 1대1 진로 상담과 진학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니 진로 고민이 있다면 언제든 우리 센터의 문을 두드려 주세요.
연제구 진로교육지원센터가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안녕!